네, 투애니원의 박봄과 산다라박이 이 듀엣곡을 발표한다고 해서 화제입니다. 박봄과 산다라박은 십 일 듀엣곡인 첫눈을 발매한다고 하는데요. 지난 유월 박봄은 대중들 앞에 서는 만큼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도록 할 것이며 단면적인 모습으로만 다가가고 싶지 않다고 한 그는 자신이 가진 여러 모습들을 보이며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. 네, 산다라박은 지난 육 일 기타를 들고 있는 윤도현과 함께 있는 모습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. 그는 기타 초급반이라면서 중급반으로 올라가자고 코멘트를 했습니다.